어제까지만 해도 평온했던 거실 식탁에 어느 날 갑자기 사업 부도와 서늘한 독촉장이 날아들었습니다. 평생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남편의 어깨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당장 생활비가 끊겼고 밀린 결제대금과 세금 연체로 독촉 전화와 문자가 빗발쳤습니다. 남편은 자괴감에 빠져 매일 한숨만 내쉬고, 그런 남편을 보는 아내의 속은 어떨까요? 아마 10중 8구는 그러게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 라며 울분이 터져나올 겁니다. 남편과 얼굴만 마주치면 부부싸움이 나고 집안은 말 그대로 풍비박산이 나는 게 보통의 현실이죠. 그런데 제가 아는 한 여집사님은 달랐습니다. 그분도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부글부글 끓어올랐죠. 하지만 그분은 그럴 때마다 자신의 입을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잠갔습니다. 비난 대신 기도를 선택했고 원망 대신 아침마다 남편의 손을 붙잡고 가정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당장 변하지 않았고 여전히 한 달 한 달 감당하기 버거운 현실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가정에는 기괴할 정도의 평안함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침묵과 기도 속에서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고 부부는 이전보다 더 깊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죠. 도대체 이 집사님은 그 지옥 같은 감정의 소용돌이를 어떻게 잠재웠을까요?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비난 대신 축복을, 절망 대신 소망을 선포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CS루이스의 서재에서는 한 가정에 불어온 거대한 파도 앞에서 가정을 지켜낸 한 집사님의 4가지 영적 비결을 나누려 합니다. 지금 가정의 위기 앞에 서 있는 분들, 특히 배우자의 고난으로 함께 고통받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는 하나님의 메가폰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선한 영향력에 함께해 주세요. 말씀 시작합니다. 그 기괴한 평안을 누리는 첫째 비결은 어떤 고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누구라 부르시는지에 집중하는 것이죠. 남편의 사업 실패 소식이 들려온 그날, 집사님의 머릿속을 가장 먼저 스친 생각은 이제 내 인생도 끝났다는 절망이었습니다. 경제적인 파탄은 단순히 돈의 문제를 넘어 그동안 쌓아온 집사님의 사회적 위치, 주위의 평판 등 모든 자존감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남편이 밖에서 고개를 숙이고 들어올 때마다 집사님은 마치 자신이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쩌다 내 팔자가 이렇게 됐을까 하는 자기 연민이 파도처럼 밀려왔고, 그 파도는 이내 남편을 향한 날선 비난으로 바뀌려 했습니다. 당신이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 지경이 됐어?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집사님은 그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속을 부여잡고 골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울며 물었습니다. 주님, 저 이제 어떻게 하나요? 저 이제 실패한 인생인가요? 그때 하나님은 집사님의 심장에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의 말씀을 강력하게 박아주셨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집사님은 이 말씀을 붙들고 통곡하며 고백했습니다. 그렇구나. 남편의 사업 실패도, 빚쟁이들의 독촉도, 앞이 보이지 않는 장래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어낼 수는 없구나. 집사님은 기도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이 남편의 성공 여부에 달린 것이 아니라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묶여 있다는 사실에 깊이 뿌리를 내리셨습니다. 상황이 나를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정의한다는 확신이 들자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된 것입니다. CS루이스는 그의 저서에서 이렇게 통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좋은 환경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신다. 집사님은 바로 그 새로운 존재, 즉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의 딸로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남편이 자괴감에 빠져 고개를 들지 못할 때 집사님은 오히려 당당하게 남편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보, 사업은 실패했을지 몰라도 우리는 실패하지 않았어요. 어떤 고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고 하셨잖아요. 우리는 여전히 그분의 존귀한 자녀예요. 이 고백은 집사님 자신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벼랑 끝에 서 있던 남편을 붙드는 강력한 동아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배우자의 실패나 가정의 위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 가치까지 바닥으로 떨어졌다고 느끼시나요? 기억하십시오. 금반지가 진흙탕에 빠졌다고 그 가치가 변하지 않듯이 고난이 닥쳤다고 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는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처럼 여러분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상황이 여러분을 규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안에서 여러분의 이름을 다시 찾으십시오. 그것이 가정을 지키는 첫 번째 영적 전쟁의 승리입니다.
평안을 지켜내는 둘째 비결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갖는 것입니다. 내 속은 부글부글 끓어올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며 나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심을 의지적으로 신뢰하는 단계입니다. 남편의 사업이 무너지고 빚쟁이들의 독촉이 시작되었을 때 집사님을 가장 괴롭혔던 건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화살이었습니다. 주님, 제가 그동안 오직 주님을 위해 살았는데 어떻게 우리 가정을 이 지경으로 내버려 두시나요? 라는 원망이 부글부글 끓어올랐죠. 남편을 보면 화가 치밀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서운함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집사님은 그 위험한 순간에 다시 한번 골방으로 들어가 시편 91편을 폈습니다. 그리고 1절과 2절 말씀을 수천 번 읊조렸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집사님은 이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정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무시하는 분이 아니라 이 폭풍 속에서 나를 당신의 전능한 그늘 아래 숨겨주시는 분임을 믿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속에서는 여전히 불이 났지만 집사님은 의지적으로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의 요새이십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있습니다. 우리는 안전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마음을 다스리는 수양이 아니었습니다. 요동치는 현실 위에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리는 믿음의 건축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4절 말씀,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라는 구절은 집사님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남편의 실수와 실패로 벌거벗겨진 것 같은 수치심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깃으로 우리 가정을 덮어주고 계셨습니다. 집사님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상황을 즉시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이기 이전에 고난의 한복판에서 나를 당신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는 자상한 아버지라는 사실을 말이죠. CS루이스는 고통의 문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길 바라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길 원하신다. 집사님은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은 내 사업을 번창하게 해주는 서비스 센터 직원이 아니라 내 영혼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온전하게 빚어가시는 창조주이셨습니다. 이 믿음이 건축되자 기적처럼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내 아버지가 전능하신 분인데 무엇이 두려우랴라는 배짱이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속은 무엇으로 끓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시편 91편의 말씀을 여러분의 입술에 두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지시고 전염병에서 지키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지 않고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의 집을 지어갈 때 그 집은 어떤 풍파에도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의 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분의 날개깃으로 여러분을 덮고 계십니다. 그 평안의 그늘 아래서 다시 시작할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고난을 돌파하는 셋째 비결은 말씀의 검으로 내 안의 불안을 베어내는 것입니다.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입술로 말씀을 선포하고 억지로라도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려 어둠의 싹을 잘라내는 실제적인 전투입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 후 집사님이 겪은 가장 고통스러운 전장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자신의 입술이었습니다. 남편이 넋이 나간 표정으로 식탁에 앉아 있을 때 통장 잔고가 바닥을 드러낼 때마다 속에서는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라는 비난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집사님은 그럴 때마다 자신의 입을 손으로 틀어막았습니다. 원망의 말 한마디가 온 집안의 영적 공기를 초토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집사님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뽑아들었습니다. 특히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을 펴서 남편과 함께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실 집사님의 마음은 전혀 감사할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분노와 막막함 뿐이었죠. 하지만 집사님은 억지 감사라도 올려드리기로 결단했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말씀을 휘두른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할 조건이 없지만 감사를 명령하셨기에 억지로라도 감사합니다. 라고 선포하며 밀려오는 불안의 싹을 싹둑싹둑 잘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마저도 마음이 너무 힘들어 말씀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을 때면 집사님은 찬양의 검을 들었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라는 찬양을 일부러 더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가사 하나하나를 곱씹으며 눈물로 찬양했습니다. 특히 거절하심도 감사라는 대목에서는 가슴을 치며 고백했습니다. 내 뜻대로 사업이 풀리지 않은 것, 내 계획이 거절당한 것조차 하나님의 더 크신 계획 안에 있음을 인정하며 부정적인 생각들을 도려낸 것입니다. 말씀은 휘두를 때만 능력이 나타납니다. 집사님은 남편의 무너진 사업이라는 거대한 짐, 그리고 그로 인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마음의 짐을 혼자 감당하려다 숨이 턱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때 성령님은 집사님의 마음속에 시편 55편 22절의 약속을 들려주셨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집사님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붙들어야 할 것은 남편의 멱살이 아니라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짐을 하나님께 던져버릴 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기괴한 평안의 역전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요동하며 무너지는 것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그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가정을 갉아먹는 불안은 무엇입니까? 오늘 댓글에 나는 감사로 내 염려를 잘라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여러분이 오늘 휘두를 말씀이나 찬양 가사 한 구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선포가 사탄의 공격을 멈추게 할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믿음은 기분이 아니라 결단이다라고 했습니다. 집사님은 평안한 기분이 들어서 감사한 게 아닙니다. 죽을 것 같은 절망 속에서 말씀 위에 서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말씀이라는 검으로 불안을 자르고 또 자르자 비로소 남편의 일그러진 얼굴이 불쌍해 보이기 시작했고 가정을 짓누르던 어둠이 조금씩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입술의 원망을 멈추고 말씀의 검을 드십시오. 여러분이 입을 닫고 말씀을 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 비로소 싸우기 시작하십니다. 승리를 굳히는 넷째 비결은 마음과 생각과 말의 문지기를 세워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내면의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거부하고 배우자를 살리는 격려의 말을 통해 가문의 영적 성벽을 재건하는 가장 치열한 과정입니다. 영적 전쟁의 진짜 승부처는 눈에 보이는 환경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과 생각과 말이라는 세 가지 요충지입니다. 남편의 사업이 무너진 후 집사님이 마주한 가장 치열한 전장은 바로 자신의 마음이었습니다. 사탄은 가장 먼저 집사님의 마음에 낙심과 자기 연민이라는 독화살을 쏘아댔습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는 지루한 시간 동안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게 만들려 했죠. 집사님은 이 마음의 성벽을 지키기 위해 매일 아침 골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빌립보서 4장 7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말씀을 붙들고 울며 기도했습니다. 감정이 부글부글 끓어오를 때마다 그 마음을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평강 아래 굴복시키는 것, 그것이 집사님이 치른 첫 번째 전투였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끝난다는 것을 알았기에 집사님은 무엇보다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는 잠언의 권고를 생명처럼 붙들었습니다.
마음을 추스르자 그 다음 전쟁터는 생각으로 옮겨갔습니다. 사탄은 집사님의 생각 속에 절망의 시나리오를 끊임없이 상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희 가족은 이제 끝났어. 내 남편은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거야. 라는 끔찍한 상상들이 머릿속을 잠식하려 했죠. 하지만 집사님은 고린도후서 10장 5절 말씀을 방패 삼아 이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집사님은 부정적인 상상이 고개를 들 때마다 의지적으로 외쳤습니다. 이 생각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머릿속에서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생각의 성문을 철저히 지켜내자 비로소 사탄이 그린 절망의 지도 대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소망의 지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승부를 가른 전쟁터는 바로 입술이었습니다. 사실 집사님이라고 왜 남편에게 쏟아붓고 싶은 비난이 없었겠습니까? 아무 대책 없이 앉아있는 남편을 볼 때마다 혀끝까지 가시 돋친 말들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집사님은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입술에 파수꾼을 세웠습니다. 남편을 비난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마다 집사님은 차라리 입술을 깨물며 찬양을 불렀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의지로 감사를 선포하며 입술의 권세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집사님이 입을 닫고 찬양을 열자 사탄은 더 이상 그 가정의 분열의 독을 뿌릴 틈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입술에서 비난 대신 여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세요라는 격려가 흘러나오자 죽어있던 남편의 영혼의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CS루이스는 그의 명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사탄의 가장 큰 전략은 우리가 미래에 대한 불안에 빠져 현재의 하나님을 놓치게 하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집사님은 그 전략을 역이용했습니다. 미래의 불안을 묵상하는 대신 지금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묵상하며 마음과 생각과 말을 그리스도께 복종시켰습니다. 아내가 이 세 가지 요충지를 사수하며 영적 전쟁을 치러내자 기적처럼 가정 안에 흐르던 무거운 공기가 소망의 공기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은 거창한 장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 마음의 태도를 결정하고 머릿속의 생각을 정돈하며 내 입술의 말을 살리는 것으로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무너진 가문을 믿음의 명문 가정으로 재건하는 최고의 승리입니다. 여러분이 이 전쟁에서 승리할 때 비로소 회복의 실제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 그리고 입술을 지키며 영적 전쟁을 치러낸 집사님 부부에게 하나님은 어떤 선물을 주셨을까요? 집사님은 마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아침 만나를 거두었던 것처럼 매일 아침 가정 예배를 통해 그날 하루를 버틸 평안과 은혜를 공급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인내의 시간을 통과하자 드디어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낙심해 있던 남편의 머릿속에 이전 사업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아이템에 대한 통찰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그게 돈이 되겠어? 라며 핀잔을 줬을 집사님이었지만 이제 그녀는 남편의 가장 든든한 중보자였습니다. 집사님은 남편의 지혜가 실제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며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해 남편을 도왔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닫혔던 문을 여셨고 이전보다 더 건강하고 탄탄한 기반 위에 사업을 재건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들에게 찾아온 가장 큰 기적은 통장 잔고의 회복보다 앞선 삶의 태도의 변화였습니다. 고난을 통과하며 집사님 부부는 축복의 재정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청지기의 목심을 뼈저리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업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집사님 부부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더 검소해졌고 더 겸손해졌습니다. 적은 것에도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법을 배웠으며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을 그저 단순한 관계로 보았다면 이제는 그 사람 뒤에 있는 아픔을 먼저 봅니다. 이 고난의 시간이 남긴 가장 아름다운 흔적은 그들이 뜨거운 중보기도자로 거듭났다는 점입니다. 이제 집사님은 자신들처럼 무너진 가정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사업 실패로 밤잠을 설쳐본 사람만이 줄 수 있는 그 깊은 위로, 절벽 끝에서 입술을 깨물며 기도해본 사람만이 낼 수 있는 간절한 기도로 낙심한 영혼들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고난은 우리를 더 높은 차원의 기쁨으로 초대하는 통로라고 말했습니다. 집사님 부부에게 고난은 인생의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삶을 재정렬하는 축복의 도구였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고통이 끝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신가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을 단순히 부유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눈물 흘릴 줄 아는 사명자로 빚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이 시간을 인내로 통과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새로운 사업의 문을 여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누군가를 살리는 축복의 통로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 거대한 설계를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겸손히 주님의 손길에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집사님 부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정이 경제적으로 회복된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장 어두운 고난의 터널 속에서 한 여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딸이라는 정체성을 지켜냈고 어떻게 입술의 문지기가 되어 무너져가는 가문의 영적 성벽을 재건했는지에 대한 승전보입니다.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원망을 억누르며 남편의 손을 잡았던 그 눈물의 가정 예배가 결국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이 땅으로 끌어당긴 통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금 상황이 마치 집사님 부부가 겪었던 그 절벽 끝처럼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줄 수 없는 기괴한 평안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빚고 계십니다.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입을 닫고 기도를 시작할 때, 여러분이 감정 대신 말씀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새로운 사업의 문을 열고 계시며 여러분의 가정을 누군가를 살리는 축복의 통로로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주님, 어떤 상황도 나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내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지켜 주님의 평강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이제 나를 넘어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는 중보자로 서게 하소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곧 그 집사님 부부처럼 눈부신 회복의 증거들이 나타날 것을 믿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평소 존경하고 아끼는 은혜 찬양 CCM 채널 운영자분께서 귀하게 공유해 주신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을 띄워드립니다. 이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를 여러분의 입술로 함께 읊조려 보세요. 입을 열어 찬양할 때 여러분을 짓누르던 불안의 싹이 잘려나가고 하나님의 기괴한 평안이 여러분의 거실과 안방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안에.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